안녕하세요. 오늘은 주말 토요일 잠시 시간을 내서 목수국이 자라는 정원에 왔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목수국들은 제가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목수국 모주 총 이십 주를 구매를 해서 삼 년 동안 오직 삽목으로만 그런 키운 목수국들입니다. 이 풍성하고 아름다운 목수국들은 내년 사월이 되게 되면 백 미터 정도, 폭은 한 이, 삼 미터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목수국들을 활용을 해서 백 미터 정도 되는 울타리를, 목수국 울타리를 조성하는데 활용될 예정입니다. 약 이천오백에서 삼천 주 정도 되는 목수국을 삼 년 동안 삽목을 통해서 키워왔는데, 두 번째 이 목수국들은 자연 친화적인 그런 카페에 이식이 돼가지고 활용될 목수국들입니다. 마지막으로 이 목수국들은 작은 정원을 조성하는데 활용될 그런 목수국들이 되겠습니다. 이 목수국들은 약 삼 개월 정도, 유월 말에서부터 구월 말까지 꽃이 피-, 핀다고 하는데, 오늘이 구월 오일 토요일 오후가 되겠습니다. 구월 초에 목수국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 이 작은 마음들이 앞으로 이 목수국을 사랑하는 분들이라든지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, 귀농 귀촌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서 잠시 목수국을 한번 둘러보고 정보를 공유하게 되었습니다. 비록 작은 마음이지만 이 목수국들이 많은 분들에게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고 힐링하는데 또 한편 반려식물로 사랑을 받기를 간절히 바라고 싶습니다. 바쁘신데 시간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